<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38장 39절부터 39장 30절까지입니다. 38장 전반부에서 하나님은 침묵을 깨시고 드디어 말씀으로 현현하십니다. 하나님의 갑작스런 말씀의 개입 자체만으로도 욥에게는 큰 위로였습니다. 왜냐하면 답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인해 그는 괴로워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세 친구들도 엘리후도 하나님은 악인에게 답하지 않는다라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개입 자체만으로도 욥은 만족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답답한 침묵이 아닌 경배의 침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등장만으로도 욥이 갖고 있었던 왜 의인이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라는 질문은 이미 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시며 욥이 이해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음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질문을 하시는 그 이유는 그 질문에 답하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38장 하나님의 첫 질문은 욥에게 창조 때에 너가 거기에 있었는지 물어보시고 이 땅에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을 네가 통제할 수 있는지, 고대 당시 알 수 없었던 해가 뜨고 지는 지평선 너머의 길을 아는지, 눈과 우박, 비가 보관되어지는 창고가 어디에 있는지, 운행되어지는 별들의 우주를 너가 알 수 있는지, 통제할 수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십니다. 그럼 보다 구체적으로 인간의 최종 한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아는 것 마냥 행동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결국 예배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는 것이 인간이 반드시 있어야 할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태초 아담과 하와의 죄 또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처럼 되려 했습니다. 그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이 정한 그 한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죄가 됩니다. 오늘 본문은 다양한 야생 동물들을 통해 인간의 한계가 있음을 다시 한번 드러내십니다. 인간에게 한계가 있다라는 것은 첫 번째, 자연의 질서를 통제하는 것은 인간이 아닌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인간들에게 동물을 포함한 자연 만물을 다스리고 통제하라는 거룩한 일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 인간 통제 밖으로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일까지 지금 하고 계시고 인간의 죄로 인해 망가진 이 땅의 질서를 예수님을 통해 다시 바로 잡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든 기준은 인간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이후에 무엇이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에 인간이 기준이 되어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 중심으로 건물을 세우고 숲을 무분별하게 없애다 보니 지금 자연은 심각하게 파손되었고 그 피해가 우리들 모두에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근원은 인간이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라는 것이 먼저 인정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한계가 있는 인간의 지혜가 기준이 되어 계속해서 우리들 스스로를, 이 지구를, 자연 만물을 파괴하게 될 것입니다. 참 쉽지 않은 고백을 하자면 비록 욥의 삶에 우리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리고 가늠조차 할 수 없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의인의 고통에는, 의인의 고통의 허락하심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여전히 존재하고 그 기준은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본문을 살펴보시면 욥조차 하나님의 말씀 앞에 침묵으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더 이상 답답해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고난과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것이 한계를 인정하는 예배자가 되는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을 신뢰하시는 예배자 되시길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최종 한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총 10종류의 야생 동물들이 등장합니다. 특징 한 가지는 이들 모두는 제사법으로 구분하자면 부정한 짐승들입니다. 제사로 드리기에는 불가한 짐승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이 야생 동물들을 돌보고 계시며 이들 가운데서도 질서와 기준을 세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 쌍씩 해서 총 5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자와 까마귀입니다.
사자와 까마귀는 참 어울리지 않는 동물입니다. 아마도 땅의 짐승의 상징인 사자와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흔한 하늘을 날아다니는 까마귀를 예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38장 39절부터 41절입니다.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40절. 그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냐? 41절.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자나 까마귀의 공통점은 인간이 그들의 음식을 책임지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39절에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합니다. 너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고대 당시는 사자에게 먹잇감을 주려다가 오히려 인간이 그들의 먹잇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까마귀를 신경 쓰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들을 먹이시는 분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로 인해 망가진 이 자연을 여전히 그분의 주권으로 질서와 기준을 세우고 계십니다. 두 번째 야생 동물은 산염소와 암사슴입니다. 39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산염소가 새끼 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2절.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3절. 그것은 몸을 굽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4절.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핵심 단어는 산이라는 단어입니다. 야생을 뜻합니다. 인간의 보호가 필요 없는 짐승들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야생에서 태어나는 산염소와 암사슴의 출생 과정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실질적 출생 과정을 알지 못함이 아니라 인간이 그들의 눈으로 그들의 과정을 볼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심을 드러내십니다. 동시에 인간의 한계 또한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야생 동물들은 들나귀와 들소입니다. 이번에도 들자가 붙습니다. 야생을 말합니다. 5절서부터 12절입니다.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의 매인 것을 풀었느냐? 6절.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의 땅을 그것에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7절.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8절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9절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10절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 너를 따라 세레를 끌겠느냐? 11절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12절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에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에 누가 들나귀를 자유롭게 하였는지 묻고 있습니다. 그것은 들나귀가, 들소가 인간의 도움 없이도 살 수 있는 야생 동물이 됨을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서 지내는 동물들입니다. 그래서 7절에 들나귀가 성읍에서 사람들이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사람의 도움이 전혀 필요 없는 야생 동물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9절서부터 12절까지 너희들이 그 들소를 길들일 수 있겠느냐 물으며 인간의 노력이 헛수고가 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들소로 하여금 인간에게 길들여지지 않게 창조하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야생 맹수를 새끼 때부터 믿고 키우다가 그 짐승에게 잡아먹히는 사례들을 종종 뉴스에서 접합니다. 결국 인간의 한계가 있음을 드러냅니다. 네 번째 야생 동물은 타조와 군마입니다. 타조와 군마의 공통점은 하나님이 두려움을 모르게 창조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타조는 지혜가 없는 동물로 창조했다라고 강조하십니다. 13절부터 25절입니다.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14절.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15절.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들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16절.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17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18절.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19절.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20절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21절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를 맞되 22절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나니 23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24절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25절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13절에 타조는 날개가 있지만 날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타조가 날개가 있어도 날지 못하는 한계를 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타조는 14절에 자기의 알들을 돌보지 않는다 말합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창조했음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15절과 16절에 타조는 알도 자기 새끼에게도 모질게 대하여 혹시 알이 깨지거나 새끼가 다치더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분명하게 17절에 이것은 하나님이 타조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타조가 다른 동물들보다 지능이 낮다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 아래 창조되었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에 비춰진 타조를 묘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 타조가 마음을 먹고 달리기 시작하면 말과 말 위에 탄 자보다 빨리 달려 그들을 우습게 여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한계를 두셨습니다. 인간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19절부터는 말을 설명합니다. 이것은 참고로 군마가 됩니다. 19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말에게 특별히 잘 뛰는 힘을 주셨다 말합니다. 그래서 전쟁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동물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비록 인간이 말을 군마로 사용은 하지만 두려움 없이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의 질서고 기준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는 인간의 두려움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 안에 주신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예배자로 세워갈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야생동물은 매와 독수리입니다. 둘 다 부정한 동물입니다. 특별히 죽은 짐승들을 먹는 새들입니다. 하지만 그 짐승들이 죽은 시체를 먹게끔 하신 것은 하나님의 질서이자 기준이 됩니다. 26절부터 30절입니다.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27절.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28절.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에 살며. 29절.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30절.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26절에 매가 날아올라 남쪽 방향으로 향하는 것과 27절 독수리가 높은 곳에, 28절 낭떠러지에 뾰족한 곳에 바위 끝에 집을 짓는 것은 인간의 지혜로 인함이 아니다. 인간의 통제를 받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0절에 독수리의 새끼들조차 죽은 시체의 피를 먹음으로 독수리가 있는 곳에는 시체가 있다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는 독수리는 시체를 먹음으로 부정한 깨끗하지 않은 동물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것이 하나님이 세운 질서이자 기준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제사법을 뛰어넘으시는 지혜, 통치가 있음을 드러내십니다. 오늘 본문 하나님은 사람이 손이 닿지 않는 10가지 야생 동물들을 비유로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그 야생 지역의 야생 동물들을 그분의 창조 질서 안에 돌보고 계심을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나 한계에 부딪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이 세운 질서와 기준을 넘으려고 하는, 무너뜨리려고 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을 무너뜨리려 할 때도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어찌 보면 그런 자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부터 타조와 같이 날개가 있으면 무조건 날아야 하는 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날지 못하는 새도 분명 그분의 질서와 기준 속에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짐승들을 애완견처럼 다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동물들에게는 특징과 한계가 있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그 한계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인간의 잣대로, 기준으로, 질서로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으로 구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욥기서를 통해 인간의 한계를 받아들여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그런 말을 들을 때는 그 한계를 넘어보려고 하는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계를 받아들일 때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최대 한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뜻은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까닭 없이 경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한계 안에 예배자로 자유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사무엘상 2장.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나의 서는 자리에 함께 서시고 나의 앉는 자리에 함께 앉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성실한 하루 되길 원합니다. 매 순간 성실히 살아도 때론 가난을 벗어나지 못함을 인정합니다. 가난 속에서도 낭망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의 손에서 때로는 가난하게 때로는 부하게 하심을, 하나님의 기준을, 질서를 믿습니다. 부조리한 세상 속에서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면 그것만으로 만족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때로는 나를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질서를 신뢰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좌절을 택하기보다는 인내를 택하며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붙듭니다. 반드시 부자여야만 행복하다라고 하는 세상의 공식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나의 기쁨은 하나님의 질서와 기준을 신뢰하는 그 소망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기쁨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